안녕하세요. HEROTV SOLEUMI입니다.
아, 이어가세요. 이어 제발. 봤었죠? 아까 들킨 거 맞죠? 아마 들켰을 거야.
그래, 들킨 것 같은데요.
시작하고 붕 됐잖아.
그래.
이거 여기 맨 끝에 조금 나왔을 것 같아. 이렇게.
자, 그랑프리 어떤 걸로 가? 그렇지, 그거 좋아.
이걸로?
어.
이거 좋다고 잠깐 이거.
No. 그, 저 많이 해가지고 이거 하는 게 좋겠다. 신이 났다, 신이 났다가, 뭐이다, 엉덩이.
<laughs>
엉덩이 좀 그만 흔들어라.
나 원래 요즘 몽롱을 너무 많이 했는데.
도쿄.
자, 이제 싸울 때가 됐군요.
이제 무조건 마리오만,
자, 자, 이제, 자, 이제 저번 영상에 이어서, 저번 영상에 이어서,
마리오만 공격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이거 멈춰야 되는데, 문이, 오케이, 손은 망했고.
아니, 이거 내 등수가 안 보이잖아.
음, 중수가 안 보인다.
오! 내 이럴 줄 알았네. 건드릴 줄 알았네.
이 등이지?
이것도 좀 못
일 등이지? 아니네. 일 등 누구야? 뭐야, 뭐야? 어. 전혀. 전혀. 응.
아하. 아. 아니, 벌써 두 번째가 찍히네. 어떡하자는 거야.
밥상 썼는데 밖으로 나가버렸어. 오, 클리어다! 저건 반칙이야!
그렇지.
나이스. 아이.
킬러 다음 바로 이걸 별,
나,
별, 엔, 별, 엔. 아니, 뒤에서 공격하면 어떡해.
나이스.
일 등을 잡아야지, 바보 녀석들아. 어쩔 수 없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일 등!
아이, 사 등.
일 등! 나 왜 이렇게 잘하지, 오늘따라?
마리오를 못 잡았쥬? 마리오 잡으러 가겠습니다, 이제.
아빠, 이, 아빠 아까 봐주는 거야?
아까 카메라 세팅하느라 그렇지. 빨리 눌러라, 이제.
오케이. 이번엔 잘 거, 이번엔,
이제 잡으러 가니까 이제 긴장을 하세요.
음, 긴장하네.
왕긴장 하시기 바랍니다. 좀 옆으로 당겨라.
응, 싫어, 응, 싫어.
됐어.
고! 그래, 우리가 조금 작아졌네.
그래. 어쩔 수 없다. 화면이 딸리니까.
야.
어디 가니? 마리오 어디 가니? 이리 오시지.
오케이. 내가 이 등이야.
마리오 이리 오시지.
아이고!
그렇지, 이리 오시고. 접수 자체가 안 되는군요.
저 오 등인데요.
접수 자체가 안 되는군요. 지금 보니까. 탄을 밟으시고요.
아이고.
그렇지. 일 등이고.
차! 쳐! 치라! 차!
노!
나이스!
누구냐, 일 등 공격.
하!
가만두지 않겠다.
나 아니거든요.
오, 노. 안 보여. 아니, 너무 안 보이는데요? 아이템 좀 주십시오. 아이템 좀 주십시오. 아, 아니, 이게 황당한 경우가. 아니,
예스. 좀 역전.
망했잖아요. 와, 진짜 망했네. 큰일 났네.
이 등!
아이,
이 등! 내가 더 잘한 거야, 그. 오! 일 등!
일 등이네.
이 연속 일 등! 이 연속 일 등! 이 연속 일 등!
그건 토탈 일 등이잖아.
이
이 녀석 일 등이 아니고.
네?
토탈 점수가 일 등이진 거잖아.
아.
이제 마리오를 공격해야 될 텐데.
일 등.
마리오를 공격을 못하니까 계속 점수를 내주는 거야.
이번에는 누가 이길 것 같아?
이번에 저 피치랑 마리오를 잡아야 됩니다. 반드시. 그러지 않으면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알겠어?
내가 말했는데 왜 안 쓰고 하겠어?
내가 알겠어? 아,
<laughs> 내가
오, 이 녀석이 나를 맞추려고 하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누구 말이야, 나?
음.
아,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좋았어. 아우!
노란 마리오. 좀 밟아라.
아우! 하나.
이제 일 등 공격하지 마라, 제발.
야! 부스터! 야! 이쪽으로 할 것 같은데?
와, 진짜 열받네, 아주. 왜 나만 공격하니? 아니, 나만 공격하면 안 되지. 예우라. 그래. 이거 나 맞아라. 폭탄 맞아라, 제발.
근데 마지막 판이야. 이제, 이제.
마지막이야. 밑에 조심해야 돼. 제발. 안 보여. 일 등이다. 예.
안 돼! 삼 등 냈어! 아우.
제발. 아이, 피치가 이 등이면 안 되는데.
어우, 제법인데?
그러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제발. 그럼 마지막 경기를 엄청 잘해야 된다. 오케이? 잘 할 수 있다. 오케이. Go. Let's go.
내가 이겨주도록 하지. 내가 이겨주도록 하지.
Let's go.
<laughs> 아, 여자 사람이가 운동을 너무 많이 해서 너무 딱딱해졌어. 아우! 아우!
닌자 우차.
내가 때렸는데 내가 너무 아파. 이거 마지막 맵이, 이거 마지막 맵인가?
오케이. 이번에 피치를 중점적으로 잡아봅시다.
오, 난 안 한다고 나 있지.
아니, 저 피치가 너무 잘하잖아.
그래서
그래서 피치를 잘해.
여러분 이렇게 점프. 자, 나이스.
아니, 십이 등이 됐어요. 아이템 좀 주시오.
아우, 아우, 진짜.
아이템 좀 주시오.
응, 안 돼.
일단은 나쁘지 않고요. 아이템 뺏었고요. 좋아. 좋아, 좋아.
뭐야, 너 일 등이냐?
안 돼. 아니, 안 돼. 이런.
왜 이렇게 빨라?
안 돼.
아니, 여보세요. 윤서 일 등이라니.
아니야, 나, 나 구 등이야. 나 십 등이야.
나 십이 등이야.
아, 나 팔 등이야. 나 구 등이야.
넌 어쩌다 구등 됐니? 아이, 누구냐?
똥이다.
너무하네.
똥이다. 똥이 그랬어.
이 똥이 너무하네.
나, 나 꼴등이야.
오, 꼴등 나이스. 윤서 이 제꼈다. 예.
안 돼, 이거 마지막 판이죠.
음.
안 돼. 늦었어. 역전하겠어.
안 돼, 올라가면 안 돼. 오, 잠깐만. 올라가면 안 된다고. 아, 이 등. 아깝다. 일 등 누군데?
어.
설마 피치는 아니겠지.
서, 설마 피치? 아, 동키콩이다.
피치 칠 등이다. 이러면 내가 일 등?
어!
예!
어! 근데 난 삼 등을 했어. 신기록이야. 우와! 와! 와!
일 등, 일 등, 일 등 했다네.
내가,
이것이 대역전극.
내가 신기록으로 삼 등을 했다. 와, 진짜 둘 다 좋은 기분이네. 아, 아, 싸움, 아, 싸움 좋았습니다.
신기록.
아, 아, 싸움 좋았습니다.
네, 잘했습니다. 훌륭합니다.
<laughs>
그렇지. 일 등 하이라이트 보시죠.
아, 진짜. 아,
쿠파. 뭐야? 아이.
나,
아, 잘했어요. 마리오를 잡아주시, 아니지, 동키콩을 잡아주셨고. 훌륭합니다. 마리오 실력이 아주 좋아지셨어요. 그 덕분에 일 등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주 감사합니다. 악수.
아, 아, 참.
이것은 바로 우리의 승리.
우리 팀 아닌데.
어, 나의 승리.
<laughs> 아, 괜찮아요.
고맙습니다.
좋습니다.
훌륭한 실력이었습니다.
좋은 영상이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딸딸 그럼 안녕.
안녕.
오늘 좀 빨리 끝났습니다.
바이바이. 다음에 봅시다.
안녕. 뭐야, 왜 이렇게 안 돼? 아, 진짜.
손에 수